드디어 자매의 자존심을 건 신메뉴 대결의 날이 밝았습니다. 주방엔 전음마저 감돌고 있는데요. 언니와 동생 모두 대결에 사용할 재료를 준비하느라 분주합니다. 그런데 한 발짝 뒤로 물러선 지연 씨가 재료 준비에 바쁜 언니를 유심히 관찰하는데요.
언니를 상당히 견제하는 것 같은데.
그래요? 아, 너무 떨려요. 언니가 연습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오, 안 매운 거 한다더니 고추도 넣네? 아니, 심한.
연습 때는 못 봤던 마른 고추가 등장하자 긴장한 동생.
준비를 좀 잘 했는데? 그냥 나온 게 아닌데?
제가 그랬잖아요.
그럴듯한데?
뭔가 늘 있어 보이긴 한다고. <laughs> 면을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국물만 먹었을 때랑 면에 간이 따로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면이랑 같이 먹었을 때 맛이 우리가 원래 판매할 거니까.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과연 직원들에게 최후의 선택을 받은 신메뉴의 주인은 누가 될까요? 공정한 심사를 위해 중화요리 40년 경력에 빛나는 아버지와 어머니도 모셨다고 합니다.
공정하게 해야 된대.
아, 그래, 알았다. <laughs>
특별 심사위원으로 모신 부모님까지 도착했으니 이제 본격적인 대결을 펼칠 차례.
부탁드립니다. 오늘 심사는 진짜 공정하게 해주셔야 되고, 왜냐면 저희가 진짜로 뽑힌 메뉴를 신메뉴에 올려서 매장에서 판매할 거고 나중에는 전국 가맹점에서 판매할 거기 때문에 진짜 진짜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오늘 대결에서 뽑힌 신메뉴가 올겨울 대표 메뉴로 판매될 예정. 브랜드의 명운을 건 승부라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아, 둘 중에 무조건 하나를 뽑아라. 야, 그거 어려운데.
둘 중에 하나 뽑는 게 어려우신가요?
아니, 큰 딸, 적은 딸 둘 중에 하나 결정하러 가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아, 둘 다 아버님 딸이니까?
야, 난 둘 다 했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심사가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공정하게 할게요. <laughs>
잘하고 올게.
드디어 선수 입장. 두 사람이 대결을 위해 주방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이 돼.
이기고 싶다는 마음으로 며칠간 신메뉴 연구에 매진했는데요.
마늘 좀 일찍 넣네, 이제. 한 번에 아픔이 있거든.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조심스럽게 마늘을 볶는 지선 씨. 동생 지연 씨는 불맛을 내기 위해 강한 불에 웍을 달군 후 채소와 해물을 볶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대결을 통해서 40개의 가맹점에서 판매하게 될 겨울 메뉴가 결정됩니다. 올겨울 매출이 걸린 만큼 최선을 다하는 두 사람. 한 발 늦게 시작했던 동생이 먼저 요리를 마무리했는데요. 뒤이어 언니 지선 씨도 무사히 백짬뽕 쌀국수를 완성했습니다.
잘 됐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서 할 때보다.
아, 진짜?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아, 나는 간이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나도. <laughs> 난 좀 싱거운 것 같아.
싱거워, 나도. <laughs> 나도.
아쉬운 마음은 뒤로하고 이제 심사를 받아야 할 시간입니다. 자매의 개성을 담아서 만든 상반된 맛의 짬뽕 쌀국수. 과연 신메뉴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심사위원들이 조심스럽게 짬뽕 쌀국수를 시식하는데요. 매콤하고 진한 국물의 차돌 짬뽕, 담백한 맛의 백짬뽕. 과연 심사위원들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정말 궁금합니다. 말없이 먹기만 하는 심사위원들 모습에 긴장한 두 자매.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아, 진짜 모르겠어요. 다들 포커페이스인데요.
저는 제가 압승할 줄 알았는데 언니 것도 반응이 좋네요.
시식이 끝나고 심사위원들의 비밀 투표가 이어집니다. 신메뉴로 적합한 짬뽕에 딱 한 표만 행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공정하게 나왔습니다.
가장 떨리는 순간이겠죠?
지금부터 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개표.
빨간 짬뽕,
첫 번째 표는 동생, 하지만 언니의 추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백짬뽕.
현재 스코어 1대1.
뭐야?
빨간 짬뽕, 맛평가까지.
동생이 앞서면 언니가 쫓아가고 엎치락뒤치락하며 어느새 표는 2대2. 마지막 한 표만 남은 상황. 여기에 적힌 메뉴가 올겨울 신메뉴로 결정되는 순간인데요.
이쪽으로 펴.
셋?
뭐야?
빨간 짬뽕이요. 너무 맛있어요.
자매의 자존심을 건 신메뉴 대결에서 승리는 동생 지연 씨에게 돌아갔습니다.
백짬뽕도 반응이 나쁘진 않았는데
그니까요. 그래서 동생이랑 같이 조금만 같이 아니면은 레시피를 좀 디벨롭 해가지고 둘 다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빨간 짬뽕 하다가 어떻게 생각해? 도와줄 수 있나?
제 빨간 짬뽕보다는 못 미치는데 저것도 맛있더라고요.
질 뻔했어요.
그건 아닌데 <laughs> 그래도 제가 이겼을걸요?
기분이 어떤가요?
기분이요? 100% 기쁘지만 않네요.
왜요?
<laughs> 뭔가 좀 찝찝하네요.
5대 0일 줄 알았어? 직원 한 명 더 있었으면 똑같았을 수 있는데.
이따 한번 내일 한번 더 할까?
며칠간 자매의 혼을 불태운 신메뉴 대결은 동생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기뻐할 겨를도 없이 대결을 마친 두 사람이 다시 주방으로 들어와 짬뽕 쌀국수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독특하게 육수를 내서 짬뽕을 끓이는 게 아니라 맹물에 고추장을 풀어서 그릇에 붓는데요.
오, 됐네, 됐네. 이거 좀 더 풀어줘.
도대체 두 자매는 지금 뭐라는 걸까요?
더.
사진 찍으려고요.
무슨 사진을 찍어요?
메뉴 사진이에요. 메뉴판에 들어갈 이미지 사진.
홍합을 중간중간에 두고 꽃게는 한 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새로운 메뉴가 결정될 때마다 메뉴판에 올릴 사진도 직접 촬영한다는 자매. 음식이 최대한 맛있게 보이도록 온갖 방법을
이거는 이렇게 주변에 둘 거지? 아니면 위에 쌓을 거야?
이거 한 통 있는 게 낫지 않나?
총동원한다고 하는데요.
저거 먹어보고 싶다. 우리 저거 하나는 꼭 먹어보자. 이렇게 그런 마음이 들게? 메뉴 설명도 그렇게 써야 되고 안 먹어봐도 먹고 싶게끔.
언니가 이런 거 굉장히 잘하나 봐요.
네, 맞아요. 이거에 이런 거에 특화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손님들의 식욕을 자극할 수 있게 맛있어 보이는 사진을 촬영하는 것도 요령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불맛까지 입혀야 돼요?
네.
사진에서 느껴지잖아요. 한국인이라면 이렇게 약간 탄 부분을 보면 아, 불맛이 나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거든요.
음식을 만드는 것 못지않게 촬영도 중요하겠죠. 햇볕이 잘 드는 자연광에서 찍을 때 훨씬 맛있어 보인다고 합니다.
여기를 제가 좋아해요.
왜 여길 더 좋아해요?
이게 더 사진 잘 나와요. 자연스럽게.
솔방울로 쌀국수 주변을 예쁘게 장식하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음식을 돋보이게 하는 감각적인 촬영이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가장 맛있게 보이는 각도를 찾을 때까지 반복되는 촬영.
자세 봐. 프로페셔널한데.
<laughs> 웃기지 마라. 흔들린다.
진지하게 사진을 찍는 언니의 모습을 지연 씨가 몰래 카메라에 담는데요.
오.
아니, 다리가 거의 반개인데.
아, 웃기지 말라니까. 좀 더 광각으로
장난기 어린 웃음도 잠시.
하면 되잖아, 맞지?
메뉴를 직접 개발한 지연 씨가 최종 확인을 하는 것으로 신메뉴 사진 촬영을 마무리합니다.
정성껏 귀하게 담았습니다. 느낌으로 포스터 같은 거 한 개 하고 이제 메뉴판은 아까 음식만 제 손 안 들어간 거 그걸로 만들고 그렇게 하려고요.
올겨울 자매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괜찮지?
잘 다니던 대기업을 그만두고 무모하게 요식업에 뛰어들었던 용기로 또 다른 꿈을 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희 이거 호랑이 쌀국수 더 잘 돼서 대표가 허지선, 허지연이다. 이것까지 사람들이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이름을 떨치고 가야 되잖아요.
인생은 빗속에서도 춤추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살고 싶어요. 당연히 비 내리고 천둥 번개도 치겠지만 저는 그 속에서도 늘 춤추면서 밝은 기운 뿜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거예요.
동생은 항상 옆에 있나요?
당연하죠. <laughs> 저의 평생 버디예요.
무모한 도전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건 힘들 때마다 기댈 수 있는 자매라서가 아닐까요? 서로의 인생에서 반쪽이 되어버린 용감한 자매들.
더 큰 꿈을 위해 또 한 번 날개를 펼치는 자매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LG 헬로비전.